창세기 31장 1절에서 16절 말씀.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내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주의 말씀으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철저히 들려주시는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삶의 모든 순간 말씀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하여 주의 길로 또 주의 뜻으로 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향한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말씀이 아닌 방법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서 떠나게 되는 시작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떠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말씀과 또 말씀 아닌 말씀의 방법으로 야곱에게 떠날 것을 말씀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함께 묵상하고 이미 수없이 말씀하셨고 어쩌면 또 지금도 말씀하고 계실 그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먼저 오늘 본문 중에서요, 우리 1절과 2절입니다. 1절과 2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지요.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여전히 야곱입니다. 이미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해오고 있지만 야곱은 형 에서를 속여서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축복권을 샀고 또 형 에서가 화가 나 야곱을 죽이려고 하자 야곱은 삼촌 라반 집으로 지금 도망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가 라반 삼촌의 집에서 약 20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때 생긴 일입니다. 아무리 삼촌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이미 말씀에서 보았지만 결코 쉬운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간들 속에서 야곱은 결혼했고 또 아이도 생겼고 재산도 꽤 많이 모아져서 이제 평안을 누리는 때가 되었고 잘 살고 있을 수 있는 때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과거에 힘들었던 아픔을 다 잊고 말 그대로 새 삶을 누리며 살면 되는데, 이런 평안하기만 하면 될 것 같았던 시간 속에 야곱에게 이 평안함이 깨어지는 사건이 시작됩니다. 바로 삼촌 라반과 그의 라반의 자녀들, 그러니까 야곱에게 있어서는 사촌 형제들이 자신에 대해서 하는 말을 들었고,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이전과는 다르게 반응하는, 다르게 말하는 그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20년 넘게 아무렇지 않던 관계가, 20년 동안 평안했던 모든 일상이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 야곱을 처음 이곳으로 이삭과 리브가가 보낼 때 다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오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미 이곳에서 오랜 시간을 살았고 많은 것이 정착되었고 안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것을 누리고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곱에게 다시 삼촌의 집으로 올 때 받았던 그 약속의 말씀대로 다시 돌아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제 시간이 지나는 동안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러나 반드시 해야 하는 약속의 땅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다시 떠올리게 되었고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던, 한 번도 돌아가 보려고 하지 않았던 야곱에게 이 돌아가야 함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건가요? 지난 20년 동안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시작됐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던 일상이 완전히 무너지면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첫 번째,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삶에 깨어진 일상을 통해 또 무너진 일상을 통해 우리의 삶을 위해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혹 우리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야 하는데 생각하지 못한 일이 생기고 생각하지 못한 어려움을 만나셨다면 그때 잠시 엎드려 깨어진 일상 앞에, 주 앞에 엎드려서 주의 뜻을, 주의 음성을 구하시는 하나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혹 지금 우리에게 그 무조건 잘 되어야 하는 일이 갑자기 잘 안 되는 일들이 있는 분들 계신지요? 아무런 문제 없이 일이 잘 진행되어야 하는데 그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 계신지요? 대부분 문제 없이 어떤 일이 잘 진행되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대부분 이럴 때 즉각적으로 1차적으로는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지요. 그러나 정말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한다면 그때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 모든 환경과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 왜 나의 일상을 깨뜨리셨는지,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지를 분별하고 그분께 구해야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깨어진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가고 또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가는 과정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부름을 한번 생각해 보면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부름은 언제 시작되었습니까? 평상시 같이 물고기를 많이 잡았을 때가 아니라 평상시와 다르게 물고기를 던졌음에, 그물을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한 마리도 잡히지 않을 때였습니다. 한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 시작되었습니까? 누구에게는 아이를 낳고 아이를 기르는 것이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 평범한 일상이 깨어지면서 무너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가는 사건으로, 모세는 부모에게 버림받은 사건으로, 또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으로 가는 길에서 갑자기 눈이 안 보이는 사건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마리아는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가 아기를 낳는 모습으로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도 일상이 깨어지고 우리의 삶도 일상이 무너지는 일이 있다면 한번 점검해 보고 싶습니다. 잘 되어야 되는데 문제가 생겼는지요? 좋은 관계였는데 그 관계가 깨어졌는지요? 기대했는데 그 기대했던 대로 그 일들이 전혀 되고 있지 않는지요? 그렇다면 그 안에서 낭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진 일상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우리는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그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 은혜의 영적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또 연속해서 나오는 모습이 있는데요. 우리 3절과 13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죠. 3절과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 연이어서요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으니라. 아멘. 혹시 두 절의 공통적인 것 찾아보셨는지요? 두 절의 공통적인 것이 혹시 보이시는지요? 하나님께서는 직접 야곱에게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고, 또 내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평안하고 잘 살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야곱에게 다시 이삭 아버지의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할 때 하나님은 절대로 무조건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는 아직 말씀하실 때가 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말씀하실 필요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 안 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음성 앞에 반드시 반응하고 반드시 그 음성을 들어야 될 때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들려주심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하신 하나님, 먼저 결론부터 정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또 음성으로 직접 말씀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시편 81편 11절과 12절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않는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마음이 악한 대로 내가 그냥 임의대로 행하도록 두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데 말씀 못 듣는 겁니까? 그 마음이 완악해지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완악한 마음을 그냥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악하다라는 원어의 뜻은 딱딱하다, 굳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그 마음이 딱딱해져서 그 말씀이 들어올 틈이 없게 되어버린 겁니다. 곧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져서 완악해져서 그분의 음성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듣기 원한다면, 그 말씀을 듣기 원한다면 그 말씀 앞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 그냥 두시는 것이 아니라 순결하고 유순하게 겸손하게 나의 마음을 만져주옵소서라고 하는 간구가 있어야 되는 거지요. 그러나 정말 감사한 것은 그분의 그 말씀을, 그분의 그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16절 말씀을 보시면 야곱은 자신에게 있었던 일들을 라헬과 레아에게 나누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하는데, 재미있는 건요, 아내들이 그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하신 말씀이니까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이 두 사람은 지금까지 이렇게까지 연합한 적이 없었습니다. 라헬과 레아는 늘 싸우고 시기하고 질투였던 사이였는데 두 사람이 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자고, 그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다고 야곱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6절 말씀을 한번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더 신기하고 더 놀라운 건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이야기한 적이 없었는데 16절 하반부에 보시면 아내들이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것을 준행하라고 말합니다. 이르신 것을 준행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았지만 라헬과 레아는 이런 말을 할 정도의 깊은 영성의 사람, 믿음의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은 야곱에게 무엇에 대한 것인지도 모르면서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셨다면 이르신 것을 그대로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직접 말씀해 주셨지만 그 말씀에 반응하지 못하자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신 거지요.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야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도 말씀해 주셨지만 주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눌 세 번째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삶의 주변을 통해서 그분의 음성, 그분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의 기도와 말씀 속에 직접적으로도 말씀해 주시지만 우리가 그 음성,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할 수 없을 때에는 때로는 우리 주변의 환경과 때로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 사람들의 말이 나의 뜻과 상반되는 것이어서 거절할 때가 있지요. 때로는 그 주변 사람들의 말이 내 뜻과 달라서 거절하게 될 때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 우리의 동역자들을 통해서, 또 때로는 믿음의 멘토를 통해서, 그리고 때로는 우리보다 부족하고 약한 자들을 통해 그 음성을 들려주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는 또 그 순결한 마음도 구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야곱에게 레아와 라헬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동일하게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주의 음성을 그대로 전해주는 것 같은 기도의 동역자, 믿음의 동역자, 영적 멘토와 같은 자들이 있기를 구해야 하며, 동시에 그 음성을 들었을 때 거부하고 무시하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히 듣고 나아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자 되게 해달라고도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주의 음성과 주의 말씀을 듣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듣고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성 앞에 순종할 수 있게 하시고, 또 그 음성을 분별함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말씀 기억하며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늘 주셨던 이 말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앞에 우리가 그 말씀 듣고 나아갈 수 있는 수 있도록 도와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말씀 앞에 반응하여 말씀 속으로 나아가며 말씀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을 들려주신 것 은혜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때때로 우리가 말씀을 듣지 못할 때 하나님, 우리 삶에 깨어진 일상을 통하여서 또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여 주시옵고, 또 때로는 하나님 우리의 눈과 귀와 입구를 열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그 음성 듣고 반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 하루가 철저히 주의 음성 앞에 반응할 수 있는 하루 되어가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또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또 때로는 직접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그 말씀 듣고 잘 분별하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십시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복하며 우리 함께 선포하고 또 각자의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죠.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